네, 정보통신기사 기출문제 보겠습니다.
좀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Protocol을 보겠습니다. 이 Protocol은 제가 그 카페에서 2023년 5월 8일 날 동영상 여기 Protocol 1에 1에 9에 이렇게 찍어 놓은 게 있는데 예전 기준으로 있으니까 예, 참조하시고요. 저는 오늘 책 기준으로 한번 하고 뒤에 이 Protocol은 정보통신 기사 실기 시험에도 나와요. 그래서 실기 동영상도 실어놨으니까 같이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예, 빠르게 하겠습니다. 천천히 공부할 분은 앞에 한 동영상을 다시 참조하시고요. 내용은 똑같습니다. 예, Protocol 메시지의 첫 4바이트는 송신지 주소가 차지한다 라고 기술되었을 때 이거가 관련되어 있는 것은 무엇인가? 자, 어떤 그 정의가 되는 거죠. 첫 4바이트는 주소가 차지한다. 일단은 세 가지가 있죠. 구문, 의미, 타이밍이 있어요. 그래서 타이밍은 시간과 관련된 거니까 속도, 시간, 동시 이런 거가 되는 거고요. 구문하고 의미가 헷갈릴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구문은 형식, 부호화, 레벨, 어떠한 그 데이터를 보내는 형식이라든지 이 데이터를 보낼 때 어떤 부호화를 할지 신호 레벨을 할지 어떤 그 형식, 전체적인 형식이 맞는 거고요. 의미는 이 패턴에 대한 해석을 해서 에러 발생 시 어떻게 제어할지, 그러니까 여기 에러가 발생할 때 어떻게 제어할지에 대한 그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전체적인 형식을 의미하기 때문에 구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최소한 메시지를 고르면 안 되는 거고요. 구문, 의미, 타이밍에서 골라야 되는데 구문과 의미가 헷갈리다 했죠. 그래서 구문, 전체적인 형식이라든지 부호와 신호 레벨로 가고요. 의미는 에러 발생 시 제어, 에러와 제어로 가시기 바랍니다. Protocol은 기본적으로 구문, 타이밍, 의미로 되어 있고 네트워크 프로세스 간의 그 Protocol은 통신 시스템 내에서 동위 계층 또는 동위 개체 사이에서 데이터를 교환하기 위한 Protocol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문, 의미, 타이밍을 what, how, when으로 하니까 그 내용을 숙지하시고요. 통신 Protocol의 기능에서 이런 것들이 주관식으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보셔야 돼요. 통신 Protocol 통해서 분할과 조립, assembly, reassembly 하고 encapsulation을 하고 연결 제어하고 오류 제어를 하고 동기화를 한다. 그래서 이 내용으로 꼭 같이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Protocol이란 외교상에서 어떠한 그 언어에 대한 그 약속이 되는 거고요. 통신 Protocol은 상호 연계를 위한 큰 체계가 되는 거고 이를 통해서 신뢰성 있고 효율적이며 안정적인 정보 교환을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Protocol은 구문, 의미, 타이밍이 모두 컴퓨터 네트워킹 통신에서 중요한 개념으로서 Protocol은 장시간 또는 시스템 간의 통신을 하게 하는 어떤 약속이 되는 거죠. 그래서 구문, 의미, 타이밍에 대해서 정리했으니까 읽어보시고 프로토콜의 이용 목적은 fragmentation and reassembly, 그다음에 encapsulation이 주요 그 목적이 되겠습니다. 요 안에 그 PDU, Protocol Data Unit이라는 단어가 있고요. Encapsulation을 통해서 송수신 주소가 포함이 되는 건데 OSI 7 layer를 저희가 얘기할 때 상위를 이제 메시지라고 하고요. 그 안에 layer 4를 이제 segment라고 하죠. 그 다음에 layer 3를 패킷이라고 얘기했었죠. 그 다음에 layer 2를 프레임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layer 1을 이제 비트라고 얘기했는데 이 안에 그 layer 4부터 해서 포트 주소가 들어가고 그 네트워크 주소, IP 주소가 들어가고 MAC 주소가 들어가고 예, 물리적인 그 경로가 형성이 되는데 여기 이제 주소가 형성이 되는 거, 이거를 이렇게 내려가는 거를 encapsulation, 다시 올라가는 걸 이제 decapsulation, 그 OSI 7 layer에서 했으니까 참조하시고요. 연결 제어, 흐름 제어, 오류 제어, 동기화, 순서 제어 등등등을 한다. 뭐 참조하시고요. 문제를 보고 주관식을 계속 연결해서 할 수 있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예, 1번 통신 시스템 내에서 동위 계층 또는 동위 개체 사이에서 데이터 귀환을 위한 거 아까 정했었죠. 이게 바로 네트워크 프로세스 간의 프로토콜이 되는 거죠. 예, 프로토콜은 다 있는데 무엇이 그 프로토콜이냐 해서 네트워크 프로세스 간의 프로토콜이다 라는 걸 찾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어플리케이션은 두 프로세스 간의 메시지를 서로에게 보내고 프로세스가 쌍으로 구성되는 거고요. 하나의 프로세스로부터 다른 프로세스 보내는 메시지를 네트워크 통해서 움직이는 것을 이제 소켓을 통해서 움직인다고 합니다. 2번 프로토콜의 구성 요소에 해당하지 않은 것은 예, syntax, traffic, semantic, 타이밍. 예, 트래픽은 상관이 없죠. 구문, 의미, 타이밍. 의미의 영자와 이거를 해서 에러로 해서 이렇게 유추하셔야 될 것 같아요. 구문은 예, 형식이죠, 형식. 자, 구형형 있었는데 그래서 구형 그렇게 외웠어요. 구형형 있어 구형. 구문은 형식입니다. 이 내용 참조하시고요. 3번 프로토콜의 주요 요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구문, 의미, 타이밍에서 실체가 해당하지 않으니까 2번이 되는 거고요. 4번 entity 간에 교환되는 프로토콜 데이터 유닛 PDU가 가지는 제어 정보가 아닌 것은 예, PDU 안에 주소가 있고 에러 검출 코드가 있고 프로토콜 제어 정보가 있는데 전체적인 프로토콜 형식은 제가 아까 구문이랬죠. 구문 구형형. 그래서 구형형 구문은 형식에서 프로토콜의 3요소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네, 참조하시고요. 5번 다음 중 정보 캡슐화에서 encapsulation에 사용되는 프로토콜 제어 정보가 아닌 것은 encapsulation 안에 뭐가 있냐? 프로토콜의 제어 정보잖아요. 제어 정보. 그래서 송수신 주소가 들어가 있고요. 오류 검출용 코드가 들어가 있는데요. 동기 신호는 encapsulation 부분과 상관이 없죠.
그래서 정보의 encapsulation은 정보 전송을 위해 전송할 데이터의 아까 뒷부분에 헤더와 트레일러를 첨부하는 부분이고요. 그 앞에 이제 그 전체적인 그 제어를 위해서 우리가 FCS 신호라든지 CRC 신호가 들어갔는데 이걸 이제 오류 검출 코드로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동기 신호는 전체적인 encapsulation과는 무관한 거기 때문에 정답을 1번으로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6번 ISO, OSI 및 IBM의 SNA 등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그래서 이거를 어떠한 그 전체적인 그 아키텍처를 얘기하는 건데요. 여기 보면은 SNA는 System Network Architecture의 그 약어로서 그 IBM에서의 얘기하는 네트워크 아키텍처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네트워크 아키텍처로 잡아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7번 프로토콜의 주요 요소 중에서 데이터의 구조나 형식, 데이터의 구조나 형식, 구형이랬죠. 그래서 구문으로 잡으랬죠. 구문. 8번 프로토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컴퓨터를 이용한 온라인 시스템 등장 이후 필요성이 제기되었다. 네, 당연한 거고요. 프로토콜은 기본 요소는 구문, 여기 패스가 아니죠. 구문, 의미, 타이밍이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정답이 2번이 되는 거고, 통신 프로토콜의 표준화가 제기되면서 ITUT에서 공중 패킷 교환망 X25를 표준화했고요. 기능별 레이어 프로토콜 기술을 채택하는 네트워크 아키텍처로 발전하고 있다 해서 다 같은 말이 되는 겁니다. 9번 프로토콜의 구성 요소 중 통합할 데이터의 형식이란 의미로 코딩, 신호 레벨, 형식, 구형이형 그래서 구문으로 잡으셔야 된다고 했죠. 10번 프로토콜의 요소 중 속도, 맞춤, 정보의 순서, 속도, 타이밍이 되는 거죠. 타이밍 바로 잡고. 11번 프로토콜의 주요 요소 중에서 데이터의 전송 시기와 전송 속도와 시기와 속도, 예, 타이밍으로 잡으셔야 되는 거죠. 다 같은 문제니까 예, 잘 숙지하시고요. 12번 통신 프로토콜의 기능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표준화, 단편화, 재연결, 동기화, 에러죠. 이거 앞에서 했었죠. 예, 표준화는 상관이 없습니다. Reassembly, 연결 오류 제어, 동기 제어에서 제가 그래서 쭉 나열해 줬는데 이게 막상 시험 문제로 나오면은 이 표준화를 또 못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참조해서 공부하시고요. 13번 다음 중 통신 시스템 내에 있는 동의 계층, 같은 계층 또는 동의 계층 사이의 데이터를 교환하는 거. 그래서 이거 앞서 했던 거랑 똑같은 거네요. 프로세서 간 프로토콜이 되겠습니다. 프로세서 간 프로토콜. 13번은 여기 지금 1번하고 똑같은 문제네요. 그래서 네트워크 프로세서 간 프로토콜이 되는 거네요. 네트워크 프로세서 간 프로토콜을 19번을 21년도에 약간 응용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 기술 문제도 응용하면서 풀 수 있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예, 14번 통신 프로토콜의 특성을 알맞지 않은 것은, 프로토콜 특성을 알맞지 않은 것은 두 개체 사이의 통신 방법은 직접 통신과 간접 통신 방법이 있고, 프로토콜은 단일 구조 및 계층 구조로 구성될 수 있고, 대칭적 비대칭적도 있을 수 있고, 프로토콜은 반드시 이런 것은 안 좋죠. 표준이어야 된다. 표준도 있고 비표준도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통신에서 신뢰성 있고 효율적인 그 정보 전송을 위해서 송수신 간의 어떤 그 규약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직간접성이나 단일 또는 구조적이나 대칭 비대칭 또는 표준 또는 비표준형이 있기 때문에 참조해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예, 15번 다음 중 Protocol 기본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구문, 의미, 타이밍, 연결 바로 4번 잡으셔야 되고요. 예, 16번 다음 중 네트워크 논리적 기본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노드, 링크, 여기 구문, 의미, 타이밍은 Protocol의 3요소로 접근하라 했죠. 그래서 이걸 Protocol의 3요소로 접근해서 정답 4번 잡으셔야 되고요. 17번 Protocol의 표현 요소에 해당하지 않은 것은 여기 보시면 Protocol을 표현하는 요소, 그래서 어떤 포맷이다, 어떤 상태다, procedure다 해서 구문, 의미, 타이밍은 Protocol의 3요소이기 때문에 Protocol의 3요소로 해서 정답을 2번으로 이렇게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18번 정보통신에서 통신을 통제하는 규칙을 규정해 놓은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해서 이걸 전체적으로 Protocol이라고 했죠. 제가 좀 빨리 했는데요. 이 챕터는 앞서 제가 말씀드린 제 여기 이 동영상에 있으니까 그 자세한 설명을 여기를 또 참조하시고요. 뒤에 정보통신 기사 실기 부분도 Protocol 실어드렸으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예, 챕터 4 Protocol 보겠습니다. 이 Protocol은 필기도 있으니까 필기 공부하시는 분들은 실기를 보시고요. 실기 공부하시는 분들은 필기를 봐서 서로 백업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은 제가 앞뒤로 해서 붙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외국이라든지 국가마다 언어가 다르다고 했죠. 그래서 이기종 장비라든지 제조사 간에 통신하는데 어떤 규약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런 규약이 이제 마치 Protocol이라는 거죠. 그래서 언어의 규칙, 약속과 같이 통신을 해서 기본적인 약속이 이제 Protocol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Protocol은 그 3요소 밑에 보시는 것처럼 이게 주관식으로 이렇게 쓰는 게 나오죠. 그래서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용어를 쓰시오라고 해서 15는 20에서 나왔는데요. Protocol이란 데이터 통신에서 신뢰성 있고 효율적이고 안전하게 정보를 주고받기 위해서 정보의 송신 측과 수신 측 또는 네트워크에서 사전에 약속된 규약이나 규범이다. 그래서 제가 아까 위에 설명한 것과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때 Protocol을 구성하는 3대 요소를 무엇이라고 하냐 해서 구문, 의미, 타이밍, 예, 영문으로 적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구형이형 했죠. 형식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의미는 오류, 오류 수정, 제어 전송 그런 의미가 들어가야 됩니다. 예, 같은 문제인데요. 예, Protocol이란 데이터 통신에서 신뢰성 있고 효율적이고 안전한 정보를 주고받는 통신 규약이다. Protocol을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와 각각의 기능을 설명하시오라고 했는데 2010년 이전에도 이렇게 나왔었기 때문에 계속 응용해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쓰는 연습 하셔야 됩니다. 구문, syntax, 데이터의 형식, 형, 구형형, 구형, 부호와 신호 레벨, 구문과 의미만 구분하면 되죠. 의미, 이응으로 시작하죠. 그래서 오류, 오류 수정, 전송 제어 등에 관한 제어 정보를 나타낸다. 타이밍, 순서 또는 동기, 타이밍은 쉽죠. 시스템 간의 메시지를 주고받는 방식으로 데이터의 순서, 속도, 전송, 응답 시간이 포함된다 해서 같은 문제인데 이렇게 어떻게 나오든 간에 풀 수 있게 꼭 3요소, 구문, 의미, 타이밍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예, 문제 3번 Protocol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 설명하시오라고 했는데요. 이렇게 전 세 가지를 주고 다시 이거 설명하시오라가 나올 수 있어서 구문, 의미, 타이밍은 이미 안다고 본 전제 하에 구문은 형식, 구형유형, 데이터 형식 그런 식으로 부하 등 규정을 하는 거고 데이터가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표현하죠. 의미, semantic에서 오류 제어, 전송 제어 등 특정 비트가 1이면 어떤 오류를 의미한다라는 게 되겠죠. 타이밍, 속도 조정, 데이터 순서에 대한 규정을 한 거가 되는 것이죠. 예, 문제 4번 Protocol의 주요 기능 필기 시간에서도 했는데 뒤에 요 필기 다시 보시면서 참조하시고요. 단편화, encapsulation, 동기, 다중화, 연결 제어, 흐름 제어, 에러 제어 등등이 있고요. 요 내용은 그 필기 강의 참조해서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예, 필기 53페이지부터 54페이지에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참조하시고요. 그래서 이게 쓰라고 이렇게 나올 수 있죠. Protocol의 주요 기능 세 가지에서 fragmentation and reassembly에서 분할과 재조립, encapsulation, 연결 제어, 흐름 제어, 오류 제어, 동기화, 순서 결정, 주소 지정, 다중화에서 이렇게 쓸 수 있는 연습하셔야 돼요. 그래서 Protocol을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두 장비 간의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OSI 7 layer 또는 TCP/IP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어떤 데이터가 내려가서 encapsulation에서 다시 전달해서 이제 받아야 되는데 그 사이에 얘를 그 데이터를 이렇게 잘라서 보내기 때문에 얘를 분리와 재조립이 있는 거고요. 그 안에 이제 각각의 그 주소들이 이렇게 포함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encapsulation이 들어가고 다시 올라갈 때는 이제 decapsulation이 이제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송수신 간의 연결 제어라든지 또는 트래픽이 많을 때는 흐름 제어, 오류 제어 또는 synchronization, 순서 결정, 주소 지정, 다중화 등이 해야 되기 때문에 송수신에 대한 데이터를 이해하시고 나서 전체적으로 푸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죠. 각각의 기능을 주어주고 쓰는 연습인데요. 주소 지정, 오류 제어, 캡슐화, 다중화, 동기화, 순서 결정인데 이 내용을 쓰면 되는 것 같아요. 주소는 전송하는 데이터 간의 송수신 간의 주소를 설정한다. 오류 제어는 전송된 데이터의 오류 검사 또는 재전송을 요구한다. 캡슐화, encapsulation 또는 decapsulation이 돼서 전송하는 데이터의 여러 가지 제어 정보를 포함하고 요 안에 뭐 주소 정보라든지 또 포트 번호라든지 우리가 그 IP 기본 주소라든지 뭐 그런 것들 또는 MAC 주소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거죠. Multiple demultiplex에서 하나의 통신회선을 다수가 사용할 때 다중화를 하고 다중화의 반대가 이제 demux라고 해서 demultiplex도 이렇게 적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동기화에서 송수신 간의 어떤 데이터의 상태를 일치시키고 송수신 간의 데이터에 대한 순서를 일치시키기 위해서 순서를 결정한다. 7번 통신에서 Protocol의 기능 중 순서 결정을 의미하는 것과 사용 목적을 쓰시오에서 데이터가 이렇게 하나의 데이터를 이렇게 잘라서 보내면은 요게 예를 들어서 이게 1번이고 2번이고 3번인데 1번하고 3번은 A 경로로 가고 수 있고 2번은 이제 B 경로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얘에서 다시 얘를 수신지에서 얘를 받았을 때는 1번, 2번, 3번을 우리가 순서를 다시 정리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이거를 reassembly라고 하고요. 그래서 순서 결정이란 데이터를 전송할 때 전송 순서를 결정하는 것이고 이를 통해 흐름 제어, 오류 제어를 하는 거고 사용 목적은 best effort한 통신망에서 순서를 유지하기 위함이다. Best effort한 통신망이란 건 뭐냐면은 이렇게 통신망이 여러 갈래로 가는 통신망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고의 최적의 경로로 가는 통신망을 의미하는 거고요. Best effort에 반대되는 게 이제 전용회선 통신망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쓰는 거는 인터넷 통신망이 되는 거고요. 인터넷 통신망이다 보니까 여기서 어느 경우에 따라서는 통신이 많이 몰리거나 다른 사람들이 뭐 영상이나 그런 걸 많이 하면은 몰리기 때문에 경로를 이렇게 각각 바뀌다 보니까 그 경로가 그 순간에 패킷이 경로가 틀릴 수 있어서 그 사이에는 흐름 제어와 오류 제어가 필요하다. 예, 그런 내용으로 전체적으로 설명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순서 결정을 하는 것은 흐름 제어나 오류 제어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통신망에 대한 순서를 다시 잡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이다라는 쪽으로 해서 개념을 잡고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고요. 뒤에 정보통신 기사 필기 다시 한번 넣어드렸으니까 필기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